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오늘은 엘리가 알파인 코스터를 타러 강원도까지 왔는데요. 짜잔! 친구들, 국내 최장이라고 하니까 엄청 길겠죠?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 엘리가 간다! 대박! 저거예요, 저거! 이야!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러 가볼까요? 엘리가 간다! 친구들, 알파인 코스터를 타기 위해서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하는데 뭘 타고 올라갈까요? 걸어서? 절대 싫어요. 자, 엘리는 스카이 일삼사공 요거를 타고 갈 거예요. 자, 이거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잘 알 거예요. 썰매장 갔을 때도 이걸 타고 올라갔을 거고. 등등등등등등 못 올라서 못 올라가. 못 올라타고 가볼게요. 자, 짜잔, 탑승 완료. 자, 그러면 엘리는 이렇게 탔고요. 여기서 친구들 뭐 하는 시간 지금부터? 여기를 즐기는 시간. 경치를 보면서 이제 엘리가, 엘리는 알파인 코스터를 탄다고 했잖아요. 그 코스 레일을 한번 볼 거예요. 나 어떻게 내려오는지. 잠깐만. 이거 그냥 쉽게 보면 안 되겠는데? 이거 경사 엄청 졌는데? 엘리는 그냥 가볍게 타고 오는 건 줄 알았어요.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 야, 이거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 이거 오, 이렇게도 있어요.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와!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머, 진짜 날아가는 것 같아. 입술이 반짝반짝 거리는데요. 오, 이거, 이거, 이거 안 넘어지나? 걱정된다, 이거 걱정된다. 친구들, 이제 정상에 도착한 것 같아요. 자, 내립시다. 두 손으로 브레이크 레버를 잡고 앞뒤로 밀어보며 유격을 확인합니다. 도착 시까지 레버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앞으로 끝까지 밀어서 최고 속도를 유지합니다. 최고 속도를 유지하는. 자, 친구들, 이제 엘리가 교육도 다 들었고요. 이제 밖에 보이는 뒤에 뒤에 뒤에! 우와, 방금 전에 봤던 이 알파인 코스터를 직접 엘리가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누르셨습니까? 알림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자, 그럼 친구들, 엘리는 안전하게 안전벨트도 찼고요. 우와, 너무 떨려요. 지금 앞에 보이는데 보이자마자 경사로 쑥 사라지는 느낌이거든요. 자, 엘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미시고요.
네.
자, 출발합니다.
와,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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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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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잠깐만, 엄마, 잠깐, 이렇게 빨라도 돼요? 잠깐만. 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우리 친구도 못 타, 우리 친구도 못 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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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이거 말을 못 하겠네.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 와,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잠깐만, 잠깐만. 자! 아! 어! 어! 저! 야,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자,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괜찮은 거 날아갈 것 같아. 자, 잠깐만, 잠깐만요. 뭐, 나, 나 날아갈 것 같아. 잠깐만, 나 날아갈 것 같아서 그래, 진짜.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 괜찮, 뭐? 아! 아, 잠깐. 야! 친구들! 잠깐만요! 엘리 카메라 꺼졌어요! 엘리 카메라 꺼졌어! 어! 어! 지금 카메라 켜지도 못하겠어! 무서워서! 어! 이거 빨간불 들어온 거 확인했지? 자, 봐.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확실해. 자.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렇게 빨라! 엄마! 엄마! 와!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아! 어! 엄마! 어! 어! 몸을 가누지를 못하겠네. 어, 잠깐! 안전해! 어! 오! 와! 야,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 식은땀이 나네! 아! 어, 저, 어, 어! 이거는요, 스피드를 즐기려고 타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없는 속도예요, 친구들. 어, 잠깐만. 어. 왜 그래요? 감사합니다. 괜찮은 척하지 마. <laughs> 진짜 괜찮은 척. 와! 친구들, 엘리는 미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무섭다는 그 놀이기구 타고 왔잖아요. 그것보다 이게 훨씬 더 무서워, 훨씬 더.
친구들, 오늘은 엘리가 강원도에서 알파인 코스터를 타고 신나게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laughs> 재밌었나요? <laughs> 그럼 엘리는 온 세상 가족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엘리가 간다! 아, 이거 진짜 무서워! 다시는 안 타!